Cari fratelli e sorelle, continuiamo a meditare su alcune parabole del Vangelo, su alcune su alcune del Vangelo, e aprirci alla speranza. Ridere, ci mangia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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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협한 관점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에 등장하는 비유는 다른 관점으로 사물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저는 한 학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율법학자였고 즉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입니다. 잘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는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할수 있습니까?라고 예수님께 묻지만 그는 영원한 생명을 마치 누구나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여기는 질문을 합니다. 어쩌면 이 질문 그 이면에는. 어떤 주목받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설명을 요구한 유일한 단어가 바로 이웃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 질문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받고 임해 한 여정을 담은 비유를 들려 주십니다. 곧 누가 나를 사랑해 주는가에서 내가 사랑한 사람은 누구인가? 로 나가게 할수있다첫 번째 질문은 미성숙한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삶의 의미를 이해한 성숙한 사람이 묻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우리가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서 누군가 다가오기를 기다릴 때 하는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길을 떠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비유는 실제로 길을 무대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처럼 매우 험하고 위험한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라는 산에 있는 도시에서 예리 città 이 o t t o il c i 보다 낮은 곳이었죠 이장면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암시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는 그길에서 강도를 만납니다 매질을 당하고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긴 채 반쯤 죽은 상태로 버려졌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사람들, 때로는 우리가 신뢰했던 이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길가에 내 팽개쳐지는 경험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음. 만남의 연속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다른 이의 나약함과 연약함 앞에 서게 되고, 그래서 그 순간 그를 보살필 것인지, 아니면 아무것도 못본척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한 사제와 레비 한 명이 그 길을 따라 내려갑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거룩한 그곳에 살고 있는 이들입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것은 예배를 드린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자동적으로 가여운 마음을 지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가여운 게 여기는 자비는 무엇보다도 종교적 문제 이전에 인간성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신앙이 인 내기 이전에 사람으로 불리받은 존재입니다 상상해 봅시다이 사제와 졌 시간이 루살렘에 머물다가 시간로돌루가기 위해 서둘렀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서두어이것이우리 삶에 너무나도 흔합니다 이이루서두름이우리는 자주 자비, 연민을 느끼지 의하게 만드는 장애을 되곤 합니다 자기의 여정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사람은 다른 일을 위해 멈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드디어 멈출 줄 아는 누군가가 등장합니다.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사실 사마리아인은 멸시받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복음은 전하고 있지 않지만 그는 여행 중이었다고만 말합니다. 여기서 종교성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단지 도움을 주기 위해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 앞에선 한 인간으로서 거기에 멈춥니다. 가엽시 여기는 자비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복음사가 루카는 수의 사마리탄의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행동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를 착한 사람이라고 부르지만 복음에서는 착한이라고 부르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이라고만 합니다. 그는 먼저 가까이 다가갑니다. 누구를 돕고 싶다면 우리는 먼 발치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고통에 뛰어들어서 때로는 더러워지기도 하고 심지어 전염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는 상처를 깨끗이 씻어주고 기름과 포도주를 바른 후에 붕대로 감싸니다 그리고 자기 나귀에 그를 태웁니다이의는 고통을 자신의 어깨에 짊어진 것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말입니다 진정한 도움은 상대방의 고통을 함께 짊어질 때이루니다 그는 그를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돈을 합니다 두 데나리오라고 했는데 약 이틀째 품삯입니다. 더 필요한 것이 있으면 돌아올 때 갚겠다고 약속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단순히 맡기고 떠나는 택배가 아니라 돌보아야 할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여정을 멈추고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날이 과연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길가에 쓰러진 사람이 곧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자주 멈추어서 우리를 돌보셨는지 기억하게 될 것이고 그 기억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 가여운, 자비로운 사람이 되게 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성숙해져서 우리의 관계가 더 진실하고 더 가여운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의 성심께 그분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더욱 깊이 새겨주시기를 청합시다.